제팔 장 현재의 올랜도. 황홀해.
올랜도가 소리쳤다.
황홀해 라고.
자정이 가까운 고요한 밤이었다.
밝은 빛과 함께 정적을 깨고 작은 비행기 한 대가 저택 위를 돌고 있었다.
올랜도는 눈을 가늘게 뜨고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기러기?
금속의 기러기가 천천히 땅 위로 하강하고 있었다.
올랜도는 숨을 삼켰다.
올랜도는 알고 있었다.
그건 기러기가 아니란 걸. 그건
멜로디,
올리브,
에메랄드,
셜버드.
그가 비행기에서 내렸다.
그리고 자정을 알리는 열두 번째 종소리가 울렸다.
새하얀 종이 위에 새겨놓은
사랑으로 달아오른 우리
우리의 뜨거운 열기에도
종이가 타지 않은 게 놀라.
우리에 대한
온갖 시시콜콜한 얘기 얘기 밤새 얘기들을 나눠
얘기 얘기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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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